안녕하세요 여러분, 신기술 전문 채널 뉴테크월드의 진행자 마스코트입니다. 오늘은 보안 분야의 게임체인저 신기술인 양자암호통신을 다루어 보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오류 보정된 대규모 양자컴퓨터가 상용화되면 전세계 가상화폐와 패스워드가 순식간에 무용지물이 될 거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전세계 보안 분야 관계자들은 이러한 양자컴퓨터를 이용한 해킹에도 절대 뚫리지 않는 양자암호통신을 개발했습니다. 양자암호통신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양자키분배 방식과 양자내성암호 방식이 있습니다. 먼저 양자키분배 방식은 영어로 Quantum Key Distribution, 약자로 QKD인데요. 양자역학의 특성인 중첩, 얽힘, 비복제성, 비가역성, 불확정성의 원리를 이용한 것입니다. 통신망에서 양자역학적 특성인 0과 1이 중첩된 비밀키를 송신자와 수신자가 나누어 가져서 해킹을 막는 방식인데요. 이때 비밀키는 양자 중에 광자로 만듭니다. 그래서 중간에서 해커가 해킹하면 양자역학의 불확정성의 원리에 의해 송신자와 수신자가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0과 1이 중첩된 비밀키가 바로 깨져 송신자와 수신자가 해킹당한다는 사실을 바로 알 수 있어 깨진 비밀키는 버리고 새로운 비밀키를 다시 보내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의 장점은 해킹을 원천 봉쇄한다는 것입니다. 단점은 별도의 장비를 설치해야 하며 광자가 거리가 멀어지면 양자 특성이 사라져 가용거리가 짧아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00km마다 중계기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양자내성 암호 방식은 영어로 Post Quantum Cryptography, 약자로 PQC인데요. 양자 컴퓨터로도 풀지 못하게 양자난수 발생 칩이나 양자난수 발생 모듈을 사용하여 패턴이 없는 무작위 양자난수를 생성하여 암호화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방식의 장점은 별도의 장비 없이 소프트웨어로만 적용이 가능해 휴대폰, 사물인터넷 등 모든 기기에 당장 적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양자암호통신의 세계적 추이를 보면 현재 중국이 가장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중국은 2017년 9월 베이징에서 상하이까지 총 2000km의 유선 양자통신망을 구축하고 2020년에 양자암호통신에 성공했습니다. 또 2016년에 쏘아올린 세계 최초의 양자통신위성 무쯔를 통해 싱룽과 난산을 잇는 2600km의 무선 양자암호통신에도 2020년에 성공시켰습니다. 중국은 또한 2018년 1월에 무쯔를 이용해 베이징에서 오스트리아 빈까지 총 7600km의 대륙간 무선 양자암호통신에도 성공했습니다.
그 다음 앞서가고 있는 곳이 바로 한국입니다. 한국의 양자암호통신은 통신 3사가 주도하고 있는데요. SK텔레콤과 KT는 양자키 분배 방식에 집중하고 있고 LG유플러스는 양자내성암호 방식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SK텔레콤은 세계 1위 양자암호통신기업 스위스의 IDQ를 2018년에 100% 지분으로 인수해 양자암호통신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IDQ는 세계 최고의 양자키 분배 기술과 양자난수 발생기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IDQ는 2019년 EU가 구축하는 제네바, 베를린, 마드리드 등 유럽 주요 도시의 총 1400km의 양자암호통신 시험망의 약 60%에 해당하는 구간에 양자키 분배기를 공급했습니다. IDQ는 2019년 미국 양자통신 전문기업 퀀텀 익스체인지와 함께 뉴욕과 뉴저지를 잇는 미 최초의 양자암호통신망도 구축하여 뉴욕 월스트리트와 뉴저지 데이터 센터를 연결해 월스트리트 금융정보를 지키는데 양자암호 기술을 적용했습니다. SK텔레콤은 2021년 고려대학교 안암병원, 계명대학교, 동산의료원, 평화홀딩스, 한국수력원자력, 대전광역시 등 8개 기관에 280km 구간의 양자암호통신망을 구축했습니다. KT는 2022년 독자 개발한 양자암호통신 서비스 품질평가 기준이 국제전기통신연합으로부터 세계 최초로 국제표준 승인을 받았습니다. KT의 양자암호통신 기술은 강원도청과 이군단 사이의 실종자 탐색용 드론의 영상통수신 체계에 적용 중이고, 제주도청은 해킹이나 외부 침입에 의한 자율주행 차량 사고를 막기 위해 차량과 관제센터 간 통신에 KT의 양자암호통신 솔루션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LG유플러스는 지난 2020년 크립토랩 코이버와 함께 광전송 장비에 장착되는 양자내성암호 암호화 모듈을 세계 최초로 개발했고, 2021년 정부의 2차 뉴딜 과제 중 양자암호통신 시범 인프라 구축 운영 사업에 참여했습니다. 또한 LG유플러스는 해킹 공격을 막아낼 수 있는 양자내성암호 서비스의 공공 민간 분야 검증을 2021년 마무리했습니다. LG유플러스는 이르면 2022년 상반기 중 기업용 양자내성암호 전용 회선 서비스를 정식 출시할 예정입니다.
2017년 자료에 따르면 해외의 양자암호통신 시장은 기술개발 및 시험 테스트 장비 등 기술개발 수요를 중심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2020년 6.4조 원에서 2025년 26.9조 원으로 연평균 33.2%로 빠르게 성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국내 양자암호통신 시장도 이와 비슷한 추이로 발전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2020년 707억 원에서 2025년 1조 4051억 원으로 연평균 81.8%로 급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전세계적으로 양자암호통신 사업이 시범만 구축에 그쳤지만 2022년부터는 한국의 통신 3사가 국내 및 해외에서 본격적으로 상용화에 나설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한국의 양자암호통신 기술이 세계를 선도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상황을 토대로 양자암호통신 대장주 SK텔레콤의 주식을 전망해보면 앞으로의 전망은 매우 밝지만 사업 비중에 양자암호통신이 차지하는 비중이 적어서 당장은 주가에 미치는 영향은 제한적이고요. 2022년은 상용화 초기 단계라 주가에 미치는 영향이 미미하고 2023년부터는 본격적으로 양자암호통신 실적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2023년부터 장기 보유로 묻어두시면 2029년에는 구글의 오류 보정된 대규모 양자컴퓨터가 본격적으로 상용화되기 때문에요. 그때쯤이면 2023년 기준 최소 두세 배는 상승할 것 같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신기술의 대중화에 앞장서는 신기술 전문 채널 뉴테크월드의 진행자 마스코드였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셔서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